지금의 모든 기억을 지우고 창업을 하기 전 15년 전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저는 창업 안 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백TV입니다. 오늘은 40대 이하 젊은 청년분, 대학생이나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만 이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직장인이 아닌 사업이나 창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대한 질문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강연 때 많이 합니다. 비전과 파라다이스 같은 것 얼마나 멋있어요. 명함 앞에 CEO. 그런데 저는 만약에 지금 사업을 하는 것에 대한 후회는 없느냐라고 물어본다면 항상 이렇게 대답을 해요. 내가 만약에 기억을 지우고 25살로 돌아간다 그러면 그때 사업을 할 건지 취직을 할 건지 결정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절대 사업을 선택하지 않겠다고. 그런데 전제가 한 가지가 있어요. 내가 사업을 했다라는 경험에 대한 기억이 없을 때. 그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아니, 만약에 사업을 하는 걸 후회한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때려치면 되지 않느냐 생각하시겠죠? 그런데 맞아요. 지금이라도 때려치려면 때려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느 작은 중소기업에 취직하면 되겠죠. 그런데 취직을 아마 저는 못할 거예요. 회사 생활을 적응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미 사업을 해봤고 사업에 대한 달콤함을 느껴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달콤함 기억을 지우지 않고서는 다시 취준생으로 돌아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건설회사에 다니는 친구 한 놈이 맥주 한잔 하자고 해서 이야기를 좀 나눴거든요. 그 친구의 고민이 있더라고요. 회사 생활을 이제 15년 정도 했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대요. 더 나이 먹기 전에 한 번은 이 사업을 해봐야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어릴 적부터 사업을 했던 저에게 연락을 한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사업은 굉장히 달콤해요. 잘만 된다고 한다면 회사원으로 지낼 때하고는 비교도 안 될 돈을 손에 거머쥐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다들 사업을 꿈꾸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에 대한 대가는 굉장히 혹독합니다. 한 7년 정도 전이었거든요. 제 기억 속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며칠, 가장 고통스러운 며칠에 대해서 제가 그 친구한테 이야기를 해줬어요. 7년 정도 전이었는데요. 제가 사업을 하다가 그 사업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몇 개월 동안 적자가 나더니 회사의 부채가 한 4억 정도 될 때였어요. 자본 잠식 상태였었고, 부채라고 한다면 여러 업체에 줄 돈이 더 많은, 줄 돈이 너무 이제 점점 쌓여가는 거죠. 그런데 저희랑 오랫동안 수년 동안 거래를 했던 주방업체 대표님이 연락도 없이 저희 회사에 찾아오신 거예요. 수년 동안 저희랑 거래를 했기 때문에 저희랑은 어떤 신뢰관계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갑자기 찾아오셔가지고 저랑 차 한잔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셔서 회의실로 모셨어요. 간단하게 인사를 하고 요즘 잘 지내시냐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저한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장부를 하나 하더니 지금 저희 회사의 그 미수금이 1억 8천 정도 됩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실제로 보통은 이제 뭐 몇 천만 원 정도의 미지급을 깔고 갔었는데 그 당시에 가장 높아질 때였어요. 회사의 재무 상태가 좀 안 좋았었거든요. 그 대표님이 저한테 1억 8천 정도 미지급이 있는데 예전보다 너무 많이 쌓였다고 굉장히 젠틀하신 분이셨거든요. 보통 미지급금은 뭐 3천만 원, 4천만 원 정도였는데 너무 많이 불어난 거예요. 회사의 상태가 안 좋아지니까. 그래서 아, 예, 죄송합니다. 저희 곧 좋아지겠죠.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이분이 굉장히 편안하고 웃는 얼굴로 종이 한 장을 꺼내시더라고요. 꺼내시는데 보증을 쓰시라는 이야기를 저한테 하는 거예요. 대표이사 보증. 무슨 얘기냐면 우리 회사에서 그 회사에 줄 돈이 1억 8천 정도, 사실은 다른 회사까지 다 합치면 한 4억 정도를 못 주고 있었거든요. 1억 8천 정도를 줄 돈이 있는데 이분이 그 돈을 못 받을까봐 불안해서 오신 거죠. 우리 회사보다 훨씬 더 큰 회사였거든요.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회사가 만약에 파산을 하면 우리는 그 돈을 못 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파산을 하더라도 대표이사가 그 돈을 갚으라고 하는 보증서를 가지고 온 거예요. 연대보증이죠. 그러면서 이분이 저한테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 대표님, 저희가 지금 같이 거래한 지가 벌써 3, 4년이 다 됐는데 지금 조금 미지급이 많아졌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보증까지 서라고 얘기하는 건 너무 하신 거 아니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그분이 저한테 그 보증을 서라고 하는 건 당연한 부분이에요. 줄 돈을 약속에 맞춰서 제가 못 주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당황스럽지만 그분의 입장은 당연한 겁니다. 그분도 당연히 받을 돈을 받아야지 직원들한테 월급도 주고 회사를 경영해 나갈 거 아니겠어요. 근데 당장 저한테는 굉장히 난처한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안 갚으면 대표이사가 보증을 서라. 나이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가슴이 철렁하더라고요. 정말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을 그때 느꼈어요. 등에서는 식은땀이 나고요. 그리고 말을 이어가시더라고요. 대표님이 지금 미지급에 대해서 보증을 한다라는 보증서에 도장을 찍으시면은 저는 돌아가겠습니다. 대신 이 보증서에 도장을 안 찍으신다면은 내일 바로 압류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 정말 눈앞이 캄캄해지는 걸 느꼈거든요. 그 당시에 우리 회사의 통장 잔고가 한 7천만 원 정도 있었어요. 7천만 원 정도 있었는데 이 회사에 미지급한 돈이 1억 8천만 원 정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회사에 있는 돈을 다 줘도 그 돈을 못 갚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언젠가는 갚겠다라고 하는 보증서, 각서를 쓰면은 기다려주겠다는 거고, 그 각서에 제가 도장을 안 찍으면은 내일 당장 회사 통장에 압류를 걸겠다는 거죠. 그럼 도장을 찍어주면 되죠. 도장을 찍어주면 되는데 무서워서 못 찍는 거예요. 제가 갚을 돈이지만 제가 갚는 게 실제로는 아니고 우리 회사는 법인 회사거든요. 법인 회사가 갚아야 되는 돈인데 제가 개인으로 다시 보증을 서는 거예요. 법인에 대해서. 완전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회사는 새로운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못 갚으면 제가 보증을 서서 대신 갚는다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대표님께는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3일만 생각할 시간을 좀 주세요. 저한테는 선택의 여지가 두 가지가 있죠. 보증을 안 서면은 우리 회사가 압류가 돼가지고 일단 통장이 압류가 되고 회사에 있는 모든 기기들이 이제 압류가 되면서 회사는 바로 정지가 되겠죠. 직원들에게는 월급을 못 줄 테고, 거래처에 대한 미지급 부분 몰라도 세금과 인건비는 무조건 주게 되어 있거든요. 대표이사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그런데 압류가 걸리면 월급도 못 주고 세금도 못 내겠죠. 그것도 너무 난감하고 제가 보증을 선다는 것도 너무 무서운 거예요. 제가 3일 동안 엄청나게 고민을 했거든요. 이대로 압류가 되고 회사를 날리느냐, 아니면은 내가 보증을 서고 시간을 더 버느냐. 3일 동안 거의 한숨도 못 자다가 마지막 날에 결정을 했어요. 마지막 결정에 대한 이유는 굉장히 간단했어요. 어차피 내가 쓴 거 아니냐, 우리 회사가 쓴 거 아니냐, 당연히 내가 갚아야지, 이거 뭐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보증을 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을 찾아가서 회사에 대한 보증을 제가 개인적으로 쓰고 1년을 더 기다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월 몇백만 원씩을 조금씩 갚아나가는 거죠. 미지급에 대한. 운이 좋게도 그 1년 안에 이제 회사가 정상 궤도로 올라가면서 그 회사 부채뿐만이 아니라 전 회사의 부채를 2년 반에 걸쳐가지고 다 갚았어요. 진짜 저는 지금도 이제 우리 회사의 잔고를 보면서 그 뿌듯함을 느끼고 있거든요. 정말 어려운 시기였기 때문에 그 시기는 제가 살도 많이 빠지고 피부도 굉장히 많이 안 좋아졌었어요. 지금은 물론 이 카메라가 어플이기는 하지만 살도 좀 많이 붙었고요. 체중도 좀 많이 늘었고요. 뭐 피부도 트러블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제가 그 돈을 갚아나가는 그 시기, 그 부채를 갚아나가는 시기는 지금은 저희 회사가 자본 잠식이 아니거든요. 회사의 미지급금도 거의 제로에 가깝고 회사에 이제 자금도 쌓이고. 그런데 그 시기만 생각을 하면은 정말 아득하고 아련하면서 눈물이 날 것 같은 그 기억들. 벌써 한 5, 6년 전이죠. 가끔씩 그때 장부를 보면은 지금도 막 눈물이 맺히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런 거를 다 감당할 수 있겠는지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야, 회사 생활하면 얼마나 편해. 얼마나 편해. 그냥 따박따박 월급 들어오고 넉넉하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정말 막 힘들어 죽을 것 같은 그거는 내가 월급이 깎이거나 회사가 잘리는 정도의 충격하고는 비교도 안 된다고. 수개월을 목숨 걸고 일했는데 빚만 쌓였던 그 시기, 그 빚을 안 갚으면은 모든 걸 압류한다고 했던 그 압박감, 그거 정말 감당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힘든데 왜 이 사업을 그만두질 못하느냐? 아까 말씀드렸죠. 달콤한 기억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이 회사를 운영한 지 햇수로 10년, 만으로 9년이 지났거든요. 가장 잘 될 때는 월 순이익금이 제 통장으로 8천만 원 정도, 매월 8천만 원 정도를 이익금으로 벌었어요. 매출로는 5억 정도였고요. 그 전 직장생활 제가 1년 반 할 때 제 월급이 연봉 3,800이었거든요. 그때도 적지는 않았었는데 차값에 월세 내고 나니까 굉장히 빠듯하더라고요. 결혼은 엄두도 못 내겠더라고요. 그런데 사업을 시작을 하고 가장 잘 되는 그 시기에는 8천만 원 정도를 매월 버니까 돈에 대한 감각이 완전히 없어져요. 제가 그때 언제 내가 돈을 잘 버는구나라고 느꼈냐면요, 장을 보러 가는데 가격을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냥 내가 사고 싶은 거를 담기만 하지, 그 전에는 무언가를 살 때 그람당 얼마, 개수당 얼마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가지고 이게 나을까 이게 나을까를 보잖아요. 그런데 돈을 잘 번다라는 걸 느껴질 때는 가격표라는 걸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냥 필요하면 사는 것. 그렇게 생활을 하더라도 통장 잔고에서 걱정되는 게 없는 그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 생활을 한번 하고 나면은 사업을 놓지를 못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 기억이 있으면 다시 취업하기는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좋은 달콤한 경험도 있지만 정말 한강다리 가고 싶은 뼈저린 고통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 제가 모든 기억을 지우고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 그러면 저는 취업을 선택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사업을 준비하시는 대학생분들, 청년분들, 저보다 더 경험이 많고 대단하신 분들은 사실 이 영상에 대해서 이견이 있으실 수 있겠지만은 그런 시작하시는 청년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이야기에 대해서 간접 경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장백TV였습니다.